네, 안녕하십니까. 제일누수탐지 방수공사입니다. 아, 지금 에, 여기 아래층으로 어, 누수가 된다는 민원을 받고 와가지고 어, 아래층 가보니까 이쪽 그 거실 앞에 천정, 이, 이 천정들이 화장실 앞에, 이게 욕실인데 욕실 앞에 천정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그 윗집에 와서 팔백구 호에서 누수를 어, 봤습니다. 근데 어, 보일러실로 가시면은 냉수, 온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라 생각하고 보일러 그 난방이 새면은, 이게 난방 라인인데 난방이 새면은 점검불이 들어옵니다. 근데 보일러 점검불은 들어온다는 말씀은 없었고, 아, 냉수는 지금 꿈쩍도 안 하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온수가 지금 조금씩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온수인데 온수가 떨어져서 어, 이렇게 압을 걸었습니다. 공기가 이렇게 지금 더 이상 콤프를 안 주고 이렇게 새나가면 바람이 떨어집니다. 이게 바늘이 떨어지는데 이걸 떨어지는 기준으로 저희가 찾거든요. 그래서 온수 쪽에서 누수가 된 걸 확인을 하고, 어, 지금 너무 미세해가지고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까지 찾았어요. 소리가 전혀 안 들렸고, 어, 약간 미세한 소리 나오길래 지금 여기를 지금 공기방울 나오는 거 보시죠? 이게 지금 이게 방바닥, 이게 방바닥이고 요 밑에가 지금 수도 배관이 있습니다. 이 화장실로 들어가는 티인데 요렇게 여기가 지금 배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배관에서 지금 누수가 돼서 지금 방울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굉장히 찾기 힘들었습니다. 이제 와서 물 좀 석션 좀 해내고 배관 상태 봐서 배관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히 그래도 화장실 안쪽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를 더 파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화장실 내부만 아니어도 정말로 큰 다행이라 생각하는데 그 여기가 티기 때문에 수리 가능 범위 내인지 한번 물을 다 드레인 해보고 짜보고 어, 석션해서 배관 상태 보고 사진으로 남기겠습니다. 제일누수탐지 방수공사입니다. 힘들게 찾았습니다. 소리도 안 납니다 이거. <laughs> 뻑뻑뻑뻑만 나지.